갑시다. 오랜만에 찍는 중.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니겠지? 아니. 왜 이렇게.
인덕대 홍문점.
아! 어. 편의점 없어진 거 맘 아파.
뭐 먹지? 브레이크 아니지? 브레이크. 아니야. 3시까지. 아, 포장 보호대.
너, 아.
포장 보호대요.
뭐 먹지? 이렇게 칸막이가 쳐져 있어요. 와, 근데 독서실 온 것 같아, 기분이.
딱 컨펌 받다가.
이호에 말을 해봐. 아무도 안 봐, 이거. <laughs> 말해봐. 무슨 일이야? 은수 씨를 인터뷰하겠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내가.
무슨 일이에요?
아, 진짜 어떡해.
동영상인데, 이거? <laughs> 제가 그려준다 했잖아요.
귀엽다. 조용히 해.
네.
아니, 이럴 거면 위로 이럴 거면 왜?
<laughs>
쭉 올라서 찍는 거야?
달려, 달려.
뭐야, 깜짝이야, 내 얼굴이야.
<laughs> 다음 성장.
뭐야, 정신하는 거야? 뭐야, 잠깐, 왜 라이브야? 잠시만, 다시 찍을게요.
김호준 교육생! 네! 아! <laughs> 대가리 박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촛불 붙여야 돼.
어떻게 알았냐고.
아, 이거 뽀뽀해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촉박하다.
그러니까.
아니, 이번 달 생일이 너무 많은 거야, 진짜. 그래서 다 확인했어.
나 소소하다. 우리 다시.
<laughs> 자, 노래 부르자.
언니, 너무 조촐하게 해줘서 미안해. 아니야, 너무 좋은걸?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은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빨리 소원 빌어.
콜라 먼저 원샷 하겠습니다.
후.
너무 목말라요. 살려보자, 살려보자.
아, 뭐야.
이러면 안 돼.
아,
빨리, 빨리 넣어.
아니. <laughs>
까사에 전자레인지 있는.
우리가 누구? 그게 바로 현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설치 확인할게요. 아, 저 여기요.
네. 네.
네, 설치 확인할게요. 안전벨트 꼭 매주시고요.
야야야! 야야, 괜찮아? 야야야, 괜찮아? 야야야, 괜찮냐? 지우는 장갑 끼는 중.
많이 안 쓸 거야 이제.
아, 더러워.
뭔가 마술사 같지 않아?
아니, 너무 <laughs> 더러워, 이거.
점도.
어때?
조심해.
오.
못 핀다 이제.
우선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주시겠어요? 저는 진짜 저는 그런 아니, 사면수 매주.
서영님 탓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 앉아있으면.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차서영이에요. 나 없어. 나 김호진.
전 고지우예요. 얘 찐빠예요.
이건 뭐야?
고지우 또 있어? 고지우예요.
이건 차서영이에요.
안녕.
안녕. 이제 손 씻게.